신명기 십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규례를 가르치고 있는 모세를 만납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하라고, 종 되었던 날에서 해방된 날을 기념하라는 모세를 보며 어제 했던 성찬식이 생각납니다. 코로나를 겪으며 교회도 못 가고 성찬식도 못하고 있다가 삼 년 만에 하는 성찬식이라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셔서 코로나를 물리치시고 다시 교회에 가서 대면 예배를 드리고 성찬식을 하게 하심도 감사했지만 죄의 종 되었던 나를 해방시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하며 잔을 들었습니다. 남편이 옆에 앉았을 때에는 남편이 컵을 받아 주었었는데 어제는 따로 앉았습니다. 그래서 순간 이 컵을 들고 나가야지 하는 생각이 채 끝나기도 전에 옆에 앉은 여자 성도님이 남편처럼 손바닥을 제 앞에 내밀었습니다. 나는 가볍게 목례를 하고 그의 손바닥에 컵을 내려놓았습니다. 통로를 걸어 나오며 천사가 옆에 앉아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하십니다. 주님은 그렇게 세미하게 내가 너와 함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보혈로 제 허물이 가리워져 주님 앞에 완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의 생명을 살리시되 끝까지 치밀하게 살려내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벌목하다가 손에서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이웃을 죽게 한 사람이 도피성을 향하여 뛰어갈 때 보복하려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 뒤따라오는데 도피성까지의 거리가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이게 될까봐 도피성을 가까이 두라는 시간을 다투는 장면입니다. 씨지엔티비에 광고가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죽어가는 사람이 씨지엔티비를 보고 구원받아야 할 상황에서 광고가 나오는 시간에 그 구원을 놓치게 될까봐 우리 교회 방송국에는 광고를 넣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유방암에 걸려 항암을 하고 교회를 못 갈 때 내 영혼의 안식처가 되어준 도피성이 씨지엔티비였습니다. 제가 온누리교회에 온 해가 씨지엔티비가 탄생한 해입니다.
방송국과 함께 성장하다가 씨지엔티비가 열 살 때 제가 유방암에 걸립니다. 코로나로부터 우리 교인 모두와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의 도피성이 되어줄 방송국을 주님은 이미 저를 위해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계산하고 한 영혼의 구원도 놓치지 않으시는 주님이 제 머리털을 세시는 것은 일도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걸 못 깨닫고 세상과의 전쟁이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채로 있을 때는 집에서 쉬라고 든든한 남편을 주시며 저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